안녕하세요. 프리마베라입니다. 방에서 오랜만에 뵙는 것 같아요. 아, 코로나로 인해서 여행을 가지 못하니까 더 영상이 안 찍어지는 것 같아요.
입만 벌리면 거짓말.
그래서 어떤 콘텐츠를 여러분들한테 알차게 소개를 드릴까 싶어서 생각을 했었는데요. 여러분보다 여행을 더 많이 간 건 아니지만 여행 다니면서 작은 에피소드들을 소개해드리면 어떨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방구석에서 앉아서 이야기를 들으면서 느껴보시는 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해서 작은 에피소드들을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이제 동남아 쪽을 좀 많이 갔었어요. 동남아 쪽도 갔었고 유럽도 가긴 했는데 나라마다 다닐 때마다 에피소드가 있었지만은 가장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는요, 발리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공항에서 비행기 표가 없어가지고 <laughs> 한국을 못 올 뻔했었어요. 인도네시아를 들어가서 자카르타에서 족자카르타, 그 다음에 브로모 화산, 발리로 넘어가는 일정이었어요. 근데 처음 도착한 곳도 자카르타였고요. 한국으로 돌아오는 편도 자카르타에서 오는 걸로 제가 비행기 예약을 했습니다. 근데 발리에 우리나라로 바로 오는 직항에서 있는 거를 제가 몰랐던 거죠. 국내 비행기이기 때문에 당연히 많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저의 착각이었죠. 그래서 예약을 하지 않고 갔었어요. 십이월 삼십이일 연말이었어요. 그리고 연초를 인도네시아에서 보냈는데 이게 발리에서 자카르타 넘어가는 국내 비행기 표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국내 비행사에 아무것도 없었어요. 어, 왜 없지? 어떻게 이렇게 표가 없을 수가 있지? 하고 현지인한테 물어봤더니 아, 거기도 암표 장사가 있더라고요. 그들이 표를 사서 저한테 비싸게 파는 거예요. 그리고 한 청년이 저한테 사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돈이 없었어요. <laughs> 표값이 너무 비쌌던 거예요. 금액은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아, 원래 금액보다 한 두 배는? 어, 발리 공항에서 저만 몽하게 <laughs> 아, 나 큰일 났다. 나 한국에 돌아갈 수 없다. 이 생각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난 사람이 누구였냐면 어, 자카르타에서 제가 한인 숙소에 묵었었거든요. 그 사장님한테 전화를 했어요. 어, 사장님 죄송한데 제가 갑자기 이렇게 일이 생겨서 저한테 혹시 돈을 꿔줄 수 있으세요? 하고 여쭤보니까 아, 안 된다는 그러시는 거예요. 아마 저 같아도 안 된다 했을 거예요. 왜냐하면 저를 처음 보신 거였거든요. 저를 뭘 믿고 돈을 빌려주겠어요? 어쩔 수 없이 한국으로 전화를 해서 친구한테 전화했어요. 나 지금 이런데 한국에 갈 수 없어. 돈 좀 송금해 줄 수 있어? 했는데 아, 제가 그 국제은행을 또 갈 수도 없었어요. 아, 여러 가지 여건에 제가 돈을 구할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근데 마침 카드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청년이 저한테 ATM 기계가 저쪽에 있으니까 카드 현금을 뽑아서 와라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가서 ATM 기계를 탕 넣고 누르는데 어떻게 됐을까요? 카드를 ATM 기기가 먹어버렸어요. 어, 꼼짝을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청년한테 도움을 요청했죠. 돈을 뺄 수가 없어. 좀 도와줘. 하고 했더니 이 친구가 카드사에다가 전화를 해줬어요. 아, 그 ATM 기계 회사에다 전화를 했어요. 인도네시아는 느리더라고요. 언제 오냐뇨? 삼 일 뒤에 온다는 거예요. 그러면 정말 방법이 없는 거예요. <laughs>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 청년이 하는 말이 자기네 집에서 재워줄 테니까 자도 된다. 숙박비 안 받겠다는 거예요. 그 청년이 자기 집에는 여동생만 있어서 위험하지 않다. 한국을 갈 수가 없으면 자기 집에서 자라. ATM 기계 삼 일 뒤에 나오니까 한 방법을 찾아보자. 이렇게 된 거예요. 어, 정말 안 되면 그 집에 갔어야 했어요. 왜냐면 길에서 자든지 공항에서 노숙을 해야 되는데 까마득한 거예요. 어떻게 하지 고민을 했는데 아참, 그리고 나서 카드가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신고는 했어요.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검색을 해봤어요. 발리에 혹시 한국 항공사가 있을까 하고 검색했더니 와, 대한항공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물어서 갔죠. 그래서 그 사무실에 들어가서 오늘 한국으로 돌아갈 비행기 표를 예매할 수 있냐니까 한 자리가 남아있대요. 우와, <laughs> 너무 행복했어요. 세 시간 뒤에 출발이라는 거예요. 표를 끊었는데 어떻게 끊었을까요? 카드가 없잖아요. 그 카드가 하나가 더 비상용 가방에 숨어 있더라고요. 그 기억은 까마득히 잊어버린 거예요. 잊어버리고는 급하니까 생각이 나더라고요. 왜 공항에서 생각이 안 났는지 저도 모르겠어요. 아, 그래서 저는 다시 공항으로 갔어요. 저한테는 어, 인도네시아 돈이 조금 남아 있었거든요. 도와줬던 그 청년이 엄청 고마웠어요. 물론 이 사람이 암표 장사이긴 하지만 그 친구가 최선을 다해서 저를 도와줬어요. 그래서 고맙다고 던킨 도너츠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던킨 도너츠를 조금 하고 음료수를 사서 줬더니 너무 고맙다고 다음에 발리 오면 자기 집에 놀러 오라고 명함을 주더라고요. 자, 공항에서 세 시간 동안 있을 수 없어서 저는 다시 버스를 타고 꾸따 해변으로 갔습니다. 그래서 꾸따 해변을 보면서 선비치에 누워 있었어요. 선비치에 누워서 음, 오늘 공항에서 있었던 이야기들을 한번 되짚어 보면서 여행하면서 조금 더 준비를 많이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그 이후로 더 가이드북을 철저하게 좀 만들고요. 어딜 가든 예약을 꼬박꼬박 하는 습관을 가지게 됐습니다. 물론 이런 에피소드가 나중에 추억도 되고요. 새로운 경험을 해줄 수도 있지만은 저처럼 영어를 많이 못하거나 또 여자 혼자인 경우는 좀 당황스러워요. 그렇지만 이렇게 미리 예약을 해서 가고 어, 내가 조금 더 철저하게 내가 여행 갈 곳에 대해서 공부를 해서 간다면 훨씬 더 편안하고 그 추억 말고도 더 아름다운 추억을 가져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저는 발리에서 생긴, 일어났던 이 추억이 너무 좋았고요. 아, 하나 더 말씀드릴까요? 너무 웃긴 이야기 해드릴까요? 제가 어, 선비치에 누워 있었더니 어떤 서양 청년이 오는 거예요. 오더니 저를 딱 쳐다봐요. 딱 쳐다보더니 음 이러고 가는 거예요. 무슨 뜻일까요?
제가 나이가 많으니까 어, 저한테 어떻게 해보려고 하다가 가는 거예요. <laughs> 되게 웃겼어요. 그 또한 그날의 추억이었습니다. 발리 하면 저는 그 추억이 가장 많이 떠오릅니다. 자, 여러분, 여행은 못 가지만 이런 추억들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같이 소통할 수 있는 시간이 있어서 저는 감사하고요. 다음에는 또 다른 에피소드를 쭉 생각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들려드리겠습니다. 오늘 프리마베라 영상 구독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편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